우리 친구들 촐랑아 나와 해주세요. 시작. 야, 친구들 기다리잖아.
안 나간다니까. 못생겼다, 못생겼다.
친구들 기다려. 다시 한번 촐랑아 나와. 시작.
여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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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허, 여허, 여허.
야, 촐랑거리지 마. 앉아, 앉아.
어! 조심해. 찢어지잖아.
웃지 마. <laughs> 웃지 마.
친구들이 자꾸 웃어.
웃을 수도 있지.
찢어져, 찢어져, 찢어져.
알았어.
이쪽 다리.
좋아.
이쪽 손. 이쪽 손.
웃지 마. <laughs>
친구들이 자꾸 웃어.
친구들이 웃을 수도 있지.
못생겨가지고.
뭐가 못생겨. 자, 오늘 촐랑이 왔으니까 친구들하고 인사하자.
인사?
그럼.
나 잘하는데.
아, 인사 잘해?
당연하지.
좋아요. 자, 아빠 엄마들 많이 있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왜?
인사도 안 받아줘.
<laughs> 자, 여기 엄마 아빠들 인사할 거 다시. 자,
엄마 아빠들 안녕하세요.
오.
역시 수준이 높아. 돈이 무서워.
<laughs> 자, 우리 친구들하고도 인사하자.
똥꼬들 안녕.
야,
왜 그래?
그 인사 아니야.
인사한데 우리 친구들 그렇게 인사한다고.
아니야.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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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인사하는데.
아니야. 우리 친구들 인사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래.
오냐.
야, 오냐가 아니고 안녕하세요 하는 거야.
오냐.
오 냄새, 오 냄새. <laughs> 자, 코로나 끝났다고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자, 그리고 인사를 예쁜 인사해야 돼. 나쁜 인사를 언어폭력이라고 그래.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래, 나쁜 말, 나쁜 욕을 언어폭력이라고 하는 거야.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한다고. 그치? 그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나쁜 말, 나쁜 언어를 하면 안 되는 거야. 자, 인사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래, 아직 인사도 못했다. 자, 인사해봐.
친구들
이번엔 잘해.
안녕히 가세요.
야,
갈 시간인데.
갈 시간이 아니고 인사를 해야 된다고. 다시 안녕하세요. 알았어?
알았다.
요자 붙이라고 그랬지. 알았어?
알았다요.
<laughs> 자, 인사 잘해.
친구들 안녕히 주무세요.
야, 잘 시간 아니라고. 자, 오늘 백인의 아빠단 발대식이 왔는데, 아, 흑기사 아니고, 아빠단.
흑기사? 아까
아빠들이
늑대들이에요.
뭐라고?
엄마가 그랬어.
뭐라고?
남자는 늑대래요.
아, 아니야. 그래, 오늘 백인의 아빠단이 우리 친구들을 어떻게 하면 잘 키울 수 있는지 그 배우기도 하고 그리고 결심을 하는 그 시간이야. 그죠? 자, 우리 친구들도 아빠가 노력하는 만큼 꼭 노력해야 될 게 있어. 첫 번째 꼭 해야 될 게 있는데 따라서 해볼까요? 손발을 잘 씻자. 시작!
맛있겠다.
뭐?
먹어. 맛있는데?
야, 우리 친구들 손발을 잘 씻어야 돼요. 그죠? 그래요. 손발을 잘 씻어야 엄마 아빠가 기뻐할 수 있는 거야. 그리고 건강할 수 있는 거야. 자, 그리고 두 번째 꼭 뭐라고? 뭐라고?
시끄러, 조용해.
손을 먹었다고?
안 했다.
먹었어요?
안 했다.
먹었대.
안 했다.
했대.
안 했다. 안 했다.
진짜 먹었어요?
맛있어요.
뭐가 맛있어? 자, 우리 친구들 손을 잘 씻어야 돼. 그래야 가정도 평화로울 수가 있다고. 그죠? 그리고 손에는요, 나쁜 세균이 많이 들어가지고 손을 잘 씻어야 왜 자꾸 뭐라고?
시끄러, 조용해.
손을 먹었다고?
안 했다. 안 했다.
야, 했대.
안 했다. 안 했다. 떡, 떡. 진짜 했어? 안 했는데.
거짓말하면 안 돼. 자, 우리 친구.
시끄러, 조용해.
<laughs> 아, 저 친구.
몇 살이야?
몇 살이야, 친구야? 좋아, 옆에 있는 그 아빠예요?
장인어른 안녕하세요.
<laughs>
장인어른이 잘생겼는데 내 스타일이야.
자, 자, 우리 친구들 손발을 잘 씻어야 건강할 수 있어요. 그죠? 그래, 우리 친구들 코로나도 지났다고 마구마구 마음대로 하면, 야, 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야. 야, 자녀가 먼저 부모님 마음에 들게 해야지. 그죠? 그래요. 손발을 잘 씻어야 건강할 수 있는 거야. 그리고 두 번째 꼭 해야 될 게 있어요. 우리 친구들. 자, 두 번. 왜 떠들어, 진짜. 뭐라고?
시끄러, 조용해. 시끄러.
발을 먹었어요?
안 먹었다.
진짜 먹었어요? 발냄새.
으악!
일어나. 발냄새 어때?
좋아요.
뭐가 좋아?
청국장 맛이에요.
뭐가 좋아? 발냄새. 으악! 일어나, 일어나. 자, 손발을 잘 씻어야 돼. 그래야 건강한 가정이 될 수 있어요. 그죠? 그래, 아빠 핑계만 대면 안 돼. 우리 친구들도 스스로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자, 그리고 두 번째 꼭 해야 될 게 있어. 따라서 해볼까? 부모님 말씀을 잘 듣자. 시작. 그래.
아닌데, 아닌데.
또 왜 아니야?
우리 친구들은 청개구리라고, 그치? 청개구리!
아니야.
청개구리!
아니래.
청개구리!
물어봐요. 아, 부모님한테 물어볼까? 어떤 부모님?
장인어른.
<laughs> 야.
청개구리 맞죠? 거봐요, 거봐요, 거봐요. 당황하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부모님 말씀하시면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거꾸로 대답해요.
뭐?
거꾸로 대답한다고.
아니야. 거꾸로 대답하면 안 돼. 우리 친구들 생각을 잘하고 대답을 해야 돼. 엄마 아빠 말씀에는 순종하고요. 그리고 모르는 사람이 어디 가자고 한다거나 그러면 가면 돼요, 안 돼요? 왜? 대답을 잘해야 돼. 엄마 아빠한테는 순종하고 모르는 사람에는 조심해야 돼. 솔랑아, 좋아, 좋아. 아저씨라고 생각해. 자, 아저씨가 솔랑이 엉덩이 한번 만져볼까?
좋아요.
야!
그렇게 하는 건데.